나라를 위하여 울고 있는 이들에게. 시편 22편 28절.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고 여호와는 모든 나라를 다스리시는 이시다. 하나님께서는 민족과 국가를 향한 계획이 있으십니다. 오늘날 대한민국이 당면한 민족적 위기의 현실을 통하여 모든 백성에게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실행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모스 5장 24절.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먼저 교회가 깨어나기를 원하십니다. 교회는 하나님께서 인류 역사를 통치하시는데 주인공이기 때문입니다. 교회가 정의와 공의를 실현하는 하나님의 통치를 회복할 때에 국가와 민족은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나아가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와 같은 나라에게 평화와 번영의 축복을 허락하심으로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어질 것입니다. 지난 수개월을 지나면서 하나님께서는 잠들어 분별을 잃어버린 교회들이 정신을 차리고 깨어나게 하시고 계십니다. 깨어 주님 앞에 부르짖고 회개하며 기도하는 남은 자들을 세우시고 계십니다. 계시록 12장 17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남은 자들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 말씀을 가진 자들이라고 하십니다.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의 형상에 무릎 꿇지 아니한 사람 7,000명을 남겨두었노라 하셨으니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의 선택을 따라 남은 자가 있다라고 로마서 11장 4절 5절에서 말씀하십니다. 국가가 위기 가운데 처할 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앞에 겸비하며 나아가는 7천의 용사들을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로 인도하여 주십니다. 남은 자들의 간구는 격전의 날의 승리로 이끄십니다. 마지막 시대인 지금 나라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구별된 하나님의 사람으로 남아서 다시 오실 주님을 맞이할 준비하기를 원하십니다. 아멘.